아무래도 슬픈 사람들 상대하는 일이잖아요. 장례 지도사라는 게. 저도 모르게 감정이입을 하면 안 되겠지만 감정이입을 하게 되고, 오랫동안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많이 지쳐 있는 상태였었어요.
아,
좀 밝은 일을 찾아보자, 웃으면서 사람들을 상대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자영업자가 쉬운 길이 아니라는 거는 이미 많이 알고 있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웃으면서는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맞으신가요?
네, 언제 오시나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laughs> 어, 뭐 하고 계셨나요?
<laughs> 어, 지금 족발을 삶고 있는 중이고요. 족발 나오기 대략 일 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끝나자마자 바로 꺼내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어, 뭐 족발 삶고 계셨던 모양이네요.
네, 맞습니다.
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저는 이제 파주의 작은 족발 가게 운영하고 있는 구십일 년생 양띠 이조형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어이구, 족발이 엄청 먹음직스럽게 잘 삶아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새벽에 나와서 핏물 빼고 손질하고 털 제거하고 어느 정도 물에 담가놨다가 삶으면서 다 나온 겁니다. 보통은 이제 뜰채로 걷어서 걷어내는데 그렇게 되면 족발이 부서지거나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뜨겁더라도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직접 손으로 꺼내신단 말이네요.
네, 그게 좀 안전하더라고요. 전 제 입장에선. 이것도 이제 그냥 확 꺼내버리면 이게 육수가 다 튀겨가지고 또 청소를 좀 해야 되니까.
네. 이거는 무슨 부위인가요?
앞다리입니다.
제일 맛있다는 그 부위네요.
맛있다는, 네, 비싸기도 하고 찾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일 차로 일단 꺼내놓고 테이블에다가 잠깐 식혀야 됩니다.
어, 이거를 또 식히나요?
바로 먹으면 좋겠지만 이게 살짝 식혀야지 콜라겐도 살짝 굳으면서 식감도 더 쫄깃쫄깃해지고, 연기가 좀 어느 정도 사라질 때쯤에 포장을 따로 합니다.
어, 여기 옆에 있으니까 달달한 냄새가 계속 올라오네요.
보통 족발 설탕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제 족발 같은 경우는 설탕이 일절 들어가지 않아요.
네. 그럼 뭐가 들어가나요?
물엿하고 조청.
하루에 족발이 얼마나 나가나요?
평일에는 한 열다섯 쪽, 주말에는 한 스무 쪽에서 스물다섯 쪽 정도 삶고 있습니다. 보통 잘 되는 가게는 막 하루에 오십 쪽, 막 백 쪽까지 삶는 가게들도 많은데 남으면 또 안 되니까 그냥 딱 팔 만큼만 소량으로 딱 삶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족발이 한 그 정도 나가면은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나요?
평일에는 한 사오십 정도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음,
주말에는 뭐 공휴일이나 이럴 때는 한 오륙십에서 많게는 한 칠십만 원대까지.
한 달로 쳤을 때는 어느 정도 나오는 건가요?
한 달 평균적인 매출은 한 천오백.
매출이 한 천오백 정도 나온다고 하셨는데 그 정도 나왔을 때 순수익은 어느 정도 나오던가요?
네. 약 한 삼십 퍼센트 계산을 해보니까 그 정도 남더라고요.
어.
뭐 많으면 오백. 파주에는 뭐 오래된 개인 족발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같이 종린이는 살아남으려면 아무래도 가격을 좀 줄이고 서비스 많이 주는 쪽으로 방향을 해서 장사를 하기 때문에 크게 생각보다 남는 게 없어요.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는 색깔이 좀 더 조금 더 진해졌죠?
아, 이게 식힐수록 색이 좀 더 진해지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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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져요.
어.
잡힐지 모르겠는데 살짝 뭔가 움직이죠?
뭐, 뭐가 있나요?
살짝 뭔가 꾸물꾸물 겉에적으로 뭔가 좀 움직임.
어, 어, 맞네요. 이게 보이던데요?
전문적인 거는 아니겠지만 아무래도 겉에 있는 콜라겐이 좀 굳어져가는.
네.
제가 마지막에 뜸을 들일 때 물엿하고 조청을 같이 넣어요. 그래서 이제 식으면은 겉에가 다 굳어지면은 윤기가 먹음직스럽게.
네. 지금 여기서도 지금 자기들끼리 막 맛있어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네요.
예. 아니, 그래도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하나하나 손님상에 나갈 때마다 마음속으로 얘기해요. 오늘은 제발 문제 일으키지 말고 맛있게 혓바닥은 즐겁게 좀 해줘라.
음.
이런 마음으로 좀 계속 내보내죠.
어.
안녕하세요. 사모님이신가요?
아, 네, 맞아요.
네.
어, 안녕하세요. 어이구, 애기가. 어, 안녕. 와, 몇 살이에요?
어, 네 살이에요.
네 살이요?
네.
아이고. 어, 어디, 어디 가니? <laughs> 오늘 또 일 도와주시러 나오신 거네요.
네네.
남편분 일하시는 거 보면 좀 어떤가요?
짠하죠.
어떤 면이 좀 짠한가요?
혼자 일하는 건 좀 힘들어해서 자주 오려고 해요, 저도 저녁에.
네. 아, 아, 좀 그런 모습이 좀 마음이 조금 안 좋은 거네요.
예, 예, 예. 네네네.
와이프가 오면 이제 인수인계를 합니다. 제가 뭘 준비했는지 뭐 어디까지 완료가 됐는지 이어가야 되니까 파트가 있기 때문에 와이프가 오는 날은 제가 족발 위주로 이제 집중을 하고, 와이프가 이제 포장하고 막국수 서비스 나가는 것들.
네. 이어가야 되니까 장사를. 네. 어. 네. 그래도 사모님 오시면은 약간 분업화를 할 수 있어가지고.
누군가가 있다는 게 의지가 많이 되는 거니까.
여기는 지금 평수가 어떻게 되나요?
주방까지 포함해서 한 열네 평 정도.
이 정도면은 여기는 지금 보증금하고 월세는 얼마나 나가나요?
보증금은 한 천만 원 정도, 월세는 백만 원 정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음, 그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는 오픈하실 때 초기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갔나요? 네.
이것저것 재료값 이런 것들 사천 정도. 아무래도 많이 들어갔던 비용을 여기 준비하면서, 오픈은 십일월 중순에 했지만 가게 계약은 시월 달에 했어요. 시월 달부터 오픈 때까지 손님 안 받고 계속 족발을 삶으면서 연구해보고 맛보고 여러 가지 메뉴도 한번 개발해보고 소스도 한번 만들어보고 맛을 보고, 그게 약 한 달 정도.
아니 근데 이 가게를 오픈할 때는 모든 게 다 준비를 하고 오픈을 하는 거 아닌가요? 네.
전수는 원래 사실은 따로 받았습니다. 가게 계약하기 전에 장모님한테 받았습니다.
전수를 누구한테 받았나요?
장모님이, 예, 장모님이 전라남도 강진에서 족발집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장모님이요? 아, 장모님께서 족발집을 또 하시고 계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족발을 좀 배우고 그 맛이 안 나오면 그 맛이 나올 때까지 계속 연습하고 삶았고 먹어보고 그런 거를 한 한 달 동안 했었던 거죠.
지금 이렇게 해보시니까 좀 어떻게 장모님의 그런 맛을 계속 유지하고 계시는 건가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이제는 장모님 거보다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장모님께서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 이것 봐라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겠는데.
아이 몰라, 이제 위 질렀는데. <laughs>
<laughs> 이거는 이제 배달 나가는 건가요?
네, 배달이고요. 주문하신 메뉴가 이제 실속 메뉴라고 해가지고 일 인분에서 이 인분 사이, 대짜리는 양이 많다 보니까.
어, 어, 되게 실속적인가 보네요.
아, 그렇습니다. 반은 이제 기본 족발로 나가는 메뉴고, 네, 튀긴 족발 전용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기본 족발로 나가는 거고. 아, 이걸 또 튀기나요?
네,
족발 같은 경우에는 쫀득쫀득하고 뭔가 이 윤기가 나는 그게 좀 시그니처 아닌가요?
그렇죠. 족발을 좀 튀기게 되면 겉은 바삭한데 쫀득함을 또 유지를 해주고.
튀겼을 때 그게 유지가 되나요?
아, 유지가 됩니다. 이미 껍질이 있기 때문에 껍질째 튀기는 게 아니라 껍질 위에다가 다시 튀김옷을 입혀서 튀기는 거기 때문에 족발의 식감을 살리면서 바삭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튀김 족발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어느 정도 다 튀겼기 때문에
어, 이게 튀김 족발인 거네요.
네.
와, 비주얼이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네요. 이게 막 바삭바삭 튀겨지는 게 아니라.
완전 바삭함은 없습니다. 너무 바삭하게 튀겨보니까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엄청 질겨지더라고요.
네.
살짝만 튀겨서 튀긴 느낌, 그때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족발집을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좀 하셨나요?
저는 반려동물 장례 지도사로 약 사 년 정도 일을 했었습니다.
반려동물 장례지도사요?
네, 그렇습니다.
전혀 다른 일을 또 하신 거네요.
지금하고 완전 관련이 없는 일이긴 하죠.
갑자기 왜 족발집을 하시게 됐나요?
아무래도 슬픈 사람들 상대하는 일이잖아요, 장례 지도사라는 게. 저도 모르게 감정이입을 하면 안 되겠지만 감정이입을 하게 되고, 오랫동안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많이 지쳐 있는 상태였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밝은 일을 찾아보자, 웃으면서 사람들을 상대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럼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원래 요식업은 옛날부터 좀 원래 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요. 요식업을 한번 해보자. 장모님이 그때 딱 전라남도 강진에서 족발집을 운영하고 계세요. 장모님께서.
음,
장모님께서 족발을 한번 배워보는 게 어떻겠냐 말씀해 주셔서 한번 배워보겠다, 그래서 배우게 된 겁니다. 저도 워낙 족발을 좋아하기도 하고 뭐 많이 다 좋아하는 음식이기도 하죠.
네. 지금은 그러면 그 전에 하던 일하고 전혀 다른 일을 하고 계시는 건데 좀 어떤가요?
솔직히 지금은 만족합니다. 자영업자가 쉬운 길이 아니라는 거는 이미 많이 알고 있는 거긴 하지만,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웃으면서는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제가 만든 족발 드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는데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래가지고 하는 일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그런 슬픔을 위로해주는 일을 했다라면은 지금은 음식으로 기쁨을 주는 일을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맞아요. 즐거움을 주는 거죠. 맛있게 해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녁 시간이 되니까 손님들이 막 몰려오네요.
음, 아무래도 이제 족발을 저녁에 많이 드시다 보니까 저녁에 많이 몰리는 편이긴 합니다.
사모님도 이제 막 정신이 없으시네요.
같이 나눠서.
네.
맛있게 드세요.
주문이 계속 들어오네요.
네네. 금요일이라 이 시간대에 족발 좀 많이 시키시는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듬직하게 막 고기 썰고 있는데 옆에서 한마디 한다면.
화이팅!
아. <laughs> 장사하시면서 어려운 점 같은 건 없으신가요?
아직까지는 경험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모든 음식 하나 나가더라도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잖아요. 영업 마치고 나면 진이 빠져요, 사실은. 가장 힘이 되는 게 하나 있어요.
뭔가요?
집에 오면은 이제 오늘 배달 시켜주셨던 분들, 포장하신 분들 리뷰를 봐요.
퇴근하고 그제서야 보는 거네요.
예, 그쵸. 맛있게 드셨다, 너무 고맙다, 이렇게 말해주신 거 보면은 아, 그럼 내일도 제대로 한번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이런 계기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가족들이 건강하게, 저도 건강하게, 건강해야지 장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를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제 작은 목표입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자영업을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음, 자영업자가 얼마나 힘든지 고통스러워요, 사실은. 저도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때 도전을 해보죠. 언제 도전을 해보겠습니까? 항상 도전의식 가지고 초심을 잃지 마시고 가고자 하는 목표를 잡으시고 희망을 가지고 장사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 계시는 가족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
네. 음, 여보 항상 미안해. 지금은 좀 고생하지만 언젠가는 좋은 날이 있을 거야. 나 믿고 따라와 주는 거니까 내가 좀 노력하고 있으니까 옆보다 조금만 더 고생해주면은 앞으로 좀 편한 날이 있을 거라고 난 믿어. 나도 당신을 믿으니까 항상 우리 열심히 살아보자고. 항상 미안하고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항상 사랑하고.
오늘 인생 스토리와 함께 이렇게 촬영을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피디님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 나눠가면서 너무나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아요. 저 혼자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혼자 좀 외롭고 쓸쓸한 경우도 있는데 인생 스토리 통해서 저 이렇게 장사하는 모습 많은 분들한테 좋은 에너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를 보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추억 만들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인생 스토리 화이팅!